새벽에 나와서 돌아다니다가 <laughs> 잠을 자서 계획이 틀어지고 <laughs> 다시 잠자서 현재 시각 4시 22분. 오늘은 자판기 가기 위해 일찍 나왔지?
자판기 찾으러.
자판기. 어? 딴 데 가볼까? 다른 거 찾아. 어? 없어. 길 건너에 하나 더 있다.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 이거 처음 보는 간장이야? 아!
절인
이 안에 물고기 들어있어. 대박.
거 같은데?
이거 마시는 거야?
아, 설마. 아니, 국물용이네.
아, 와, 대박이다. 그럼 이거 병 째가지고 물고기도 꺼내 먹는 건가? 대박. 짱 신기해.
이게 뭐라 그러지? 날치. 날치 절임.
없다. 짠. 계획 틀어지고 계획을 조금 수정해서
지금은 어디 가는죠?
스프카레 먹으러.
스프카레 먹으러? 에스타
10층?
17.
그래서 그 부처님 보는 거는 <laughs> 내일 아침에
나는 빼주세요.
같이 가야지.
아, 싫어! <laughs> 왜 자꾸 부처님 보러 가자 그러는 거야. 아.
나 부대찌개 먹고 싶어. 여기 있다. 나 부대찌개 먹고 싶어.
저리 치워라.
<laughs>
적어야 돼?
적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일단은?
적어봐.
はい. はい. はい.
ご案内します。 동동 지진 나.
지금 열심히 찍고 계셔서. すいません. 누구한테 말하지? <laughs> 밥이 귀엽뽀짝하게 나오네. 뭔가 토끼 같지 않아?
귀여워.
맛있겠다. 너무 맛있게 생겼어. 내가 생각했던 그 맛이야, 정확히.
김치가 안 떠오르는 맛이다.
음.
이것도 거기서 가져온 거야. <laughs> 진심 맛있다.
내가 4단계고 네가 5단계지. 먹어봐.
이게 좀 칼칼하다.
어, 밑게 더 칼칼하다, 확실히.
그냥 닭고기 살 그냥 발라줘.
음.
그냥 바로 갈 게 없어.
Thank you.
아니 진짜 그냥
돼지고기도 그냥 막 으스러지는데? 거의 차슈급인데?
이거 뼈 그냥 발라줘.
야, 고기 진짜 많이 들어있다.
딱 좋아. 해장하는 것 같아.
어, 야, 근데 이거 한국에서 팔아도 잘 팔릴 것 같은데?
닭다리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푹 구운 삼계탕에서 그래서 막 살 그냥 우르르 떨어지는.
아, 아, 아.
뼈가 그냥 너무 깔끔하게 부여졌는데?
야, 이건 생각날 것 같아. 한국 가서.
또 와.
우와.
짱 크지? 짱 크지?
크네, 생각보다.
그지?
어제 거기보다 크네. 한 2배 넓다.
대박. EV 대박. 헐, 충전기.
오, 징그러.
대박. 헐. 여기 있는 거 1세대지.
예쁘다.
랑구 도샤. 헐.
사본 걸로
헐. 말랑말랑해.
미쳤다. 무슨 일이야?
와.
우선물 안에 들어가는 거? 야, 이거 귀엽다 진짜.
어. 헐. 아. 와. 대박.
아, 감사합니다.
こちらお品物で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またお越しくださいませ。お待ちのお客様どうぞ。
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 ます。
온도 실화임 18도 지금? 짠. 야쿠르트 먹방. 예! 이거 진짜 맛있다고. 모찌롤.
맛 없기만 해봐.
이게 모찌롤이야.
너 3박 4일 동안 그 말 했어.
리얼.
너 찬양을 했잖아요.
이게 지린다고 진짜.
귀에 못이 박히도록 말했잖아요.
왜 모찌롤 모찌롤 하는지 알겠어?
약간
어?
빵이랑 떡의 중간.
어.
아, 진짜 모찌 모찌하네.
어때? CU 거랑 비교했을 때.
그건 뭐야? 그냥 롤케이크 아니야 그거? <laughs> 모찌롤이라고 이름을 붙이면 안 되지. 맛있는데? 진짜? 그냥 빵이 아닌데?
내가 왜 찬양했는지 알겠지?
한국에서 유명하다는 것도 백화점에 입점해 있는 것도 먹어봤는데 그것보다 이게 더 맛있네.
이 치킨은 내가 좋아해서 맛있어. 그냥 치킨 너겟인데 맛있어. 또 맛있어. 아주 약간 약간 매운맛? 약간? 약간 진짜 약간?
매운 향? 약간 매운 향. <laughs> 매콤한 향. 맛있다.
응.
근데 모찌롤 진짜 맛있다.
응.
편의점 퀄리티가 저 정도면 엄청 대단한데?
내가 한국에서 먹고 맛이 아니라 그랬잖아. 난 처음에 일본에 들어온다길래 와, 이거 그대로 들여오는구나 했는데 카스테라야.
넣어놨는데 먹어보니까
그것도 퍼석퍼석한 카스테라.
슈퍼에서 파는 거, 진열된 거. 맛있네. 도쿠?
나올 것 같지 않냐? 잘하면은?
시뮬레이션.
나갈까?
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
돈키호테.
여기야?
어.
앞에서 보면 이런 거, 뒤에서 보면
아까 그, 쫄지. 와. 아라가키 유이.
네가 좋아하는 사람? 아닌데?
맞아.
그 사람이 아까 저 사람?
아니야, 다른 사람이야.
뭐야?
짱 이쁘지? 마지카 차지오나. 마지카 차지.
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。